자, 이 문제 한번 봅시다. 호위에 어떤 점 P가 있어요. 그리고 외부의 점 Q가 있는데 문제에서 얘기하기를 에이피큐를 연결해서 이렇게 삼각형을 만들었더니 딱 무게중심이 O래요. 원점이래요. 자, 그러면 무게중심은 뭐야? 중선의 교점이기 때문에 A에서 출발해서 무게중심을 지나게끔 이렇게 선을 그려버리면 피큐의 중간 지점에 이렇게 찍힐 수밖에 없다는 말이죠. 근데 우리가 이 대일 비율을 정확히 알고 있기 때문에 피큐의 중간 지점이 어딘지는 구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여기 비율과 여기 비율이 현재 이 대 일인 상황인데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의 닮은 비가 이 대 일이라고. 근데 길이가 사랑 이잖아. 그러면 여기가 길이가 이랑 일일 거라서 여기 좌표가 마이 콤마 마이너스 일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맞나요? 그러면 우리가 무게중심은 이 대 일 지점에 이렇게 찍힐 거고 여기가 Q, 중간 지점에 이렇게 찍힐 거고 삼각형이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잖아. 자, 그러면 피큐의 중점이 언제나 마이너스 이 콤마 마이너스 일이라는 건 우리가 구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. 그래서 기역은 맞다라는 거예요. 상황이 헷갈리면 내가 예를 들어 볼게. P가 만약에 여기 있다고 쳐. 그러면 Q는 이렇게 중간 지점이 마이너스 이 콤마 일이 되게끔, 마이너스 일이 되게끔 하는 그 지점에 이렇게 찍힐 거야. 그래야지만 무게중심이 원점이 된다니까. 이 대 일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지금 이런 상황이에요. 자, 니은 봅시다. 니은을 답지를 보면 어, 뭐 식으로 처리를 해놨는데 우리가 이거는 도형적 성질을 이용해서 끝까지 구할 거예요. 일단은 문제를 계속 계속 읽어보니까 A를 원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점이 A'이래요. 이렇게 연장선 하나 이렇게 또 그려볼게요. 연장선 그렸어요. 여기가 이제 A'인 거예요. 그리고 여러분들이 걔를 구해보시면 이렇게 좌표도 나와요. 그러면 내가 이 대 일이었으니까 그리고 원점 대칭이니까 여기가 이 대 이일 거 아니야. 그럼 여기는 남은 비율 일일 거예요. 그 소리는 뭐냐면 얘랑 얘 길이가 똑같다는 소리예요. 쌤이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A'Q의 길이가 언제나 일정하냐라고 물어봤을 때 오피 길이를 그대로 이렇게 보조선을 그려버리면 이 두 삼각형은 정확히 합동이에요. 합동이야, 합동. 음, 길이 같고 길이 같고, 그치? 합동이야. 그렇다는 얘기는 뭐야? 니은에서 물어본 게 사실상 A'Q였지만 얘는 오피 길이와 같아. 합동이기 때문에. 그리고 얘는 원의 반지름이야. 그러니까 언제나 반지름으로서 O로서 이제 일정하다라는 걸 우리가 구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. 니은은 맞아요.
자, 디귿도 도형적 성질을 이용해서 한번 구해봅시다. 디귿에서 이제 제시한 넓이는 뭐냐면 요 넓이를 가지고 놀아달라는 게 이제 디귿이에요. 요 넓이를 가지고. 자, 이 넓이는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냐면 여기랑 여기 부분의 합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 B라는 부분은 여기랑 정확히 합동이기 때문에 여기 넓이를 구하라는 건 결국에 여기 넓이를 구하라는 것과 같아요. 그래서 우리는 내가 형광펜으로 표시한 부분의 넓이를 가지고 노는 대신에 여기 넓이를 가지고 놀 거야, 우리. 넓이가 어차피 똑같으니까. 여기 넓이의 최대 최소에 대해서 지금 다루어 달라는 거 아니야. 맞나요? 그러면 지금 밑변 길이는 정해져 있어요. 밑변 길이는 디귿, 밑변 길이는 오에이 프라임으로서 자, 이 루트 오입니다. 정해져 있어요. 이제 높이가 최대일수록 혹은 높이가 최소일수록 넓이는 이제 최대 최소로 결정이 될 거예요. 높이가 언제 최소일까? 이 직선이 있죠. 일단은 이 직선과 평행한 직선이 이 호랑 최초로 만나는 그 순간, 아, 마이너스 오 콤마 영을 지날 때구나. 자, 걔랑 이렇게 거리를 구했을 때 얘가 높이 최소예요. 자, 그러면 직선의 방정식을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직선 오에이 프라임의 방정식은 자, 사 증가 이 증가니까 기울기가 이분의 일이고요. 원점을 지나니까 그냥 얘예요. 그러니까 엑스 마이너스 이와이는 영이라는 거죠. 얘랑 평행한 직선이, 그러니까 얘랑 평행한 직선 걔가 마이너스 오 콤마 영을 지날 때 이 거리가 최소라고. 결국에 얘랑 마이너스 오 콤마 영까지의 거리를 구해보시면 거리가 얼마지? 루트 오분의 오네요. 얘가 높이 최소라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넓이의 최소값은 이 루트 오 곱하기 높이 최소 곱하기 이분의 일이니까 넓이의 최소는 오네요. 그럼 높이가 최대가 되는 순간을 구해볼게요. 정확히 얘랑 평행한 직선이 이렇게 접할 때, 접할 때, 해당 원에 접할 때 그 거리만큼이 높이의 최대예요. 평행한 직선 이렇게 잡을까? 평행하니까 얘가 영 콤마 영까지의 거리가 딱 오가 된다라는 거예요. 루트 오분의 절대값 k가 오라서 자, k는 뿔마 오 루트 오인데 우리는 양수 지점에 있기 때문에 오 루트 오만 고를게요. 자, 그러면 결국에 평행한 직선은 얘고요. 얘랑 얘까지의 거리가 높이 최대라고. 그럼 루트 오분의 오 루트 오니까 높이 최대는 오예요. 어, 높이 최대는 오구나. 자, 따라서 넓이 최대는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로 오 루트 오라는 거죠. 넓이 최대는. 따라서 넓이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곱하면 이십오 루트 오가 나와서 디귿은 틀렸네요. 따라서 답은 기역 니은이 되겠습니다.